많은 것을 가질수록 많은 의무가 생긴다. 무언가를 손에 넣을수록 자유는 멀어진다. 우리는 외롭다. 태생적으로 외로움을 느끼도록 태어났기 때문에 자꾸만 무언가를 사랑하려 한다. 예쁜 옷을 입고 싶어하고 멋진 서재를 갖고 싶어한다. 미식이나 음악 감상을 취미로 두길 원하며 이상형에 가까운 사람을 평생의 반려자로 두기를 꿈꾼다. 하지만 가끔은 그것들을 사랑하기 전에 먼저 자신에게 물어볼 필요가 있다. 나는 그것을 사랑할 자격이 있는가? 그것들을 손에 넣거나 곁에 두는 데에서 오는 다른 많은 저항을 감당할 준비가 되어 있는가? 내가 뭔가를 가졌다는 것은 내게 어떤 의무가 주어졌다는 신호다. 많은 것을 가질수록 많은 의무가 생겨 우리의 삶은 괴로워진다. 물질에 관해서 가져야 할 가장 좋은 태도는 뒤를 돌아보지 않는 것이다. 언제나 앞만 바라보는 것이다. 한 인간의 영혼이 외부적인 것이 아니라 자신에게 집중하기 시작할 때 그의 영혼에는 서서히 살아가는 동안 내가 해야 할 일들과 하면 안 될 일들에 대한 기준이 생긴다. 그리고 곧 나의 범위를 넘어서서 타인까지도 생각하는 마음을 갖게 된다. 그렇게 진정한 해방과 자유를 느끼기 시작한다. 물질이 주는 행복에는 한계가 있다. 돈은 분명 좋은 점이 있다. 삶을 윤택하게 해주고 가족을 지키거나 시간을 단축하게 해주기도 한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 물질이 주는 행복에는 한계가 있다는 것이다. 삶의 최우선적인 가치를 물질로 놓는다면 비극이 시작된다. 소유하는 게 많아지면 불안도 많아진다. 잃을 것이 많아지기 때문이다. 행복은 절대적인 것이 아니다. 어느 정도의 금액을 모았다고 해서 행복한 것은 아니며 어떤 위치에 올랐다고 해서 반드시 행복해지는 것도 아니다. 자기 자신의 삶에 만족하는 것이 중요하다. 소유에 대한 만족은 모두에게 상대적이다. 사람들은 본능적으로 금 나누기를 좋아한다. 절대 다수가 말하는 좋고 나쁨의 기준에서 빨리 탈출해야 한다. 이게 정말 나한테 좋은 것일까? 이만큼의 만족을 위해 이만큼의 시간과 노력, 물질을 투자할 만한가? 더 합리적이고 훌륭한 대안은 없는가? 우리는 이러한 질문을 살아가는 내내 끊임없이 스스로에게 물어야 한다. 이 질문들에 제대로 대답할 수 있게 된다면 그 순간부터 내가 좋아하는 것이 더 좋아질 것이며 쓸데없는 지출은 줄어들고 세상의 모든 가치를 새로 보게 될 것이다.
현실적으로 만족할 수 있는 부의 수준을 스스로가 정해두어야 한다. 열심히 노력하여 해당 수준의 부를 축적했다면 그 이후로는 건강과 능력 개발에 집중하는 것이 궁극적인 행복을 쌓아가는 유일한 방법이 되겠다. 사람은 욕망하기 때문에 괴로운 존재다. 영원히 끝없이 반복될 것만 같은 욕망이라는 굴레에서 벗어나는 유일한 방법이 있다. 바로 스스로에게 다른 질문을 건네보는 것이다. 만약 저게 내 것이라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질문 대신 지금 내가 갖고 있는 것이 사라진다면 나는 어떻게 해야 할까라고 묻는 순간 사람의 마음속에선 화학 반응만큼이나 즉각적인 반성과 자기 만족이 발생한다. 지금 내가 입고 있는 옷, 재산, 함께 해주는 사람들, 몸담은 직장 같은 것들이 돌연 소중하게만 다가오는 것이다. 깜깜한 숲에 갇히고 나서야 빛의 소중함을 알고 사막을 걷고 나서야 물의 소중함을 알게 되는 것처럼 대체로 사람은 무언가를 상실하고 나서야 그것의 가치에 대해 배운다. 그리고 노력한다면 같은 실수와 착각을 반복하지 않는다. 인간은 기억하고 학습하는 능력이라는 축복을 받은 존재이기 때문이다. 사물을 바라보는 방식의 전환 하나만으로 당신은 그것을 이미 갖고 있다는 사실에 무한한 행복감을 느끼게 될 것이다. 진정한 행복과 만족은 외부 세계의 재산이나 성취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평화와 욕망의 조절에서 비롯된다. 물질적 소유는 궁극적으로는 인간의 근본적인 불만족을 해결할 수 없으며 오히려 욕망의 불길을 더욱 부추길 뿐이다. 그렇기에 우리는 돈과 재산에 대한 건전한 태도를 갖는 것이 중요하며 이는 인생에서 진정한 의미와 만족을 찾는 데 필수적인 요소로 간주된다. 무한한 욕망이야말로 인간 불행의 근원이다. 돈과 재산에 대한 건전한 태도는 무엇이 진정으로 필요한지를 인식하고 불필요한 욕망을 제한하는 것에서 시작된다. 이는 물질적 소유에 대한 집착을 줄이고 더 간소하고 의미 있는 삶을 추구하는 데 도움이 된다. 진정한 만족과 행복은 내면으로부터 비롯된다. 자기 자신의 내면적 발전과 정신적 만족에 더 많은 가치를 두어야 한다. 현재 가지고 있는 것에 대해 감사하고 만족하는 일 역시 중요하다. 끊임없이 더 많은 것을 추구하기보다는 현재 상황에서 만족을 찾으려는 태도는 내면의 평화와 행복을 증진시킬 수 있다. 적당한 범위 안에서 관계들을 최대한 단순하게 정리하라. 적절한 지점을 찾는 것이 중요하다. 권태감을 일으키지 않는 적당한 범위 안에서 삶의 여러 관계를 단순하게 정리한다면 행복은 머지않아 당신 집의 문을 두드릴 것이다. 하찮은 지금일지라도 가장 찬란했던 과거보다는 우월하다. 가장 비싼 것은 지금이다.
오래된 술집이나 한낮의 공원이 가끔 이상하리만치 우울하게 느껴지는 것은 그곳에 과거의 망령이 깃들어 있기 때문이다. 귀를 잘 기울여보면 그곳에는 굉장히 높은 확률로 옛날 얘기를 하는 사람이 있다. 지금은 별 볼일 없는 삶을 살고 있지만 몇 년 전에는 커다란 돈을 주물렀다는 이야기. 지금은 몸이 다 늙어버렸지만 그때는 누가 봐도 근사한 외모를 갖고 있었다는 이야기를 앵무새처럼 늘어놓는 사람들이 어김없이 그곳 어딘가에 숨어있는 것이다. 보통 과거의 무용담을 듣는 사람들은 그다지 놀라워하지 않는다. 앞에 있는 사람이 과거에 아무리 대단한 사람이었다고 해도 지금은 그다지 대단해 보이지 않으니 나와는 상관없는 이야기라고 생각하게 되기 때문이다. 시간은 단 한순간도 멈추지 않고 늘 그래왔던 것처럼 계속해서 흐른다. 그 흐름 속에서 누군가는 흥하기도 하고 망하기도 한다. 지금 존재하는 것은 바로 다음 순간에 이미 존재했던 것이 된다. 존재했던 것이 되었다는 것은 다시는 그 상태로 되돌아갈 수 없다는 뜻이 된다. 그렇기에 아무리 현실에서는 하찮은 현재라도 가장 중요했던 과거보다는 우월한 것이며 현재와 과거의 가치 차이는 없음과 있음의 차이만큼이나 압도적인 것이다. 그러므로 낡은 술집이나 공원에 있는 사람들이 그러한 것처럼 굳이 과거에 얽매일 이유가 절대 없다. 마찬가지로 다가오지 않은 미래에 대한 불안으로 가장 귀중한 지금을 아무것도 하지 못한 채 과거 속으로 밀어넣고는 후회하고 고통스러워하는 바보가 될 필요도 없다. 살아서 숨쉬고 있는 이 순간에도 순간은 순식간에 과거의 허상이 되어버리고 있다는 이 진리가 삶을 더욱 허무하게 만들 수도 있겠지만 그건 지금을 어떻게 살아가야 할 것인가를 명확히 정할 수 있을 만큼 자기만의 진리를 깨우친 자에게는 오히려 매 순간을 소중하게 살아가야 하는 우주에서 가장 찬란한 이유가 되어주기도 할 것이다. 쇼펜하우어 인생 수업 한 번뿐인 삶 이렇게 살아라 라는 책에 있는 내용이었는데요. 옛날에 인터넷을 막 시작할 때는 아니고 좀 더 쓰고 나서였나? 그러니까 무슨 약간 좀 마음 생각? 이런 잡지 같은 글을 구독하는 그런 게 있었나 봐요. 근데 제가 한지도 모르고 그러니까 안 쓰는 이메일 가니까 그런 게 막 쌓여있더라고요. 그러니까 좋은 글인데 안 본 거죠, 여태까지. 근데 정확하게는 기억 안 나는데 어떤 부부가 이제 식당을 차려서 너무 행복한 그런 건데 스님이었나? 어떤 분이 아, 이제 거기서 못 벗어난다고. 그러니까 뭔가 이렇게 거처를 두고 장사를 하는 거잖아요. 이제 거기서 자유롭게 움직이기는 힘들겠죠.
그러니까 지금은 뭐 그런 생각을 해왔으니까 뭐 사람마다 성격도 다르고 아, 그런 건 나한테 안 맞겠구나 이런 생각을 하는 정도로 넘기는데 어렸을 때는 그걸 처음 봤을 때 와, 이렇게 생각해 본 적이 없는데 너무너무 신기하다. 무조건 더 많이 갖고 가게를 차리고 뭐 사업을 하고 이러면 무조건 좋을 것 같았는데 이렇게도 생각할 수 있구나. 그런 느낌이 아직도 기억이 나요. 근데 또 지금은 또 나이가 좀 들면 이제 한쪽으로 치우치지 않게 생각하는 버릇이 좀 들잖아요. 지금 생각하면 뭐 사람의 성격에 따라 다르고 내가 지금 추구하는 게 또 따라서 다르고 또 요즘에는 또 식당을 열고 뭐 휴가를 정해놓고 길게 다녀옵니다. 뭐 이렇게 해도 다 이해해주는 편이고 그러니까 뭐 알아서 스스로 잘 할 일이다 이렇게 생각이 되는데 사실 맞는 말이긴 하죠. 뭔가를 더 가질수록 그거를 돌봐야 하잖아요. 이제 미니멀리즘에 관심 있으신 분들 많이 듣는 내용이죠. 그러니까 장식품 하나 늘어날수록 그거 닦아야 되는 시간이 늘어나는 거다. 절대 진리는 없잖아요. 그러니까 그 장식품이 나한테 주는 기쁨이 더 크면 뭐 닦는 거 일이겠어요. 심지어 뭐 매일 닦지 않아도 되는 성격이 있으니까 또 각자에 맞게 하면 되겠죠. 근데 사실 물건이야 뭐 언제든 마음 바뀌면 정리하고 또 사고 이럴 수 있는데 사실 가족을 선택한다든지 뭐 이혼을 할 수 있겠지만 그것도 사실 데미지가 엄청 크다고 하잖아요. 아무튼 좀 되돌리기 힘든 것들에 대한 선택 이런 거는 정말로 신중해야 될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요. 저도 힘들 때 자주 생각해보는 건데 마이너스 행복법. 그러니까 저것도 있었으면 좋겠고 이것도 있었으면 좋겠어 이런 생각이 들 때 일단 가지고 있는 거에서 헉, 만약에 지금 이게 없었으면 어떻게 됐을까? 근데 눈을 딱 뜨고 보면 가지고 있는 거잖아요, 이미. 그래서 너무너무 감사하게 되고 제일 간단하고 좀 어떻게 보면 쉬운 방법이기도 한데 여러분도 한번 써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롤프 도벨리라는 작가의 스마트한 생각법에서도 봤던 내용인 것 같아요. 그리고 사람이 마음이 되게 변하잖아요. 그러니까 배고플 때 배부를 때 행동도 다르고 그러니까 내 스스로도 그게 다를 거라는 생각을 안 하고 그러니까 그 저자도 여행을 가기 전에 예약을 해서 돈을 선지불할 수 있는 건 미리 다 지불을 하는 거예요. 왜냐면 여행 당시에 혹은 여행 다 끝나고 돈을 또 <laughs> 지불하는 그 경험에서 그러니까 똑같이 돈을 내는 건데도 미리 지불하는 게 훨씬 낫다는 거죠. 기분상. 이분 책에도 마이너스 행복법, 그러니까 지금 가지고 있는 게 없었더라면 어떻게 됐을까? 이런 걸 생각해보라는 내용이 있어가지고 갑자기 그것도 생각이 났어요. 저는 뭔가 내야 될 게 있으면 바로바로 내는 편이거든요. 더 이상 생각하고 싶지 않고 저도 좀 그 방법이 잘 맞았어요. 어렸을 때부터 그랬고 근데 주변에 신기하게 그러니까 뭐 공과금이건 뭐 빚이건 감당할 수 있고 낼 수 있는데도 마지막까지 쥐고 있다가 주는 사람들의 심리를 우연히 듣게 됐는데, 그걸 보면 마지막까지 쥐고 있다가 줘야 손해를 덜 보는, 안 보는 느낌이라고 하더라고요. 도대체 그게 무슨 말인지 이해도 안 가는데, 사실 뭐 기업에다가 내는 공과금 이런 거는 뭐 날짜가 정해져 있으니까 정말로 딱 그 날짜에만 맞춰서 내면 되잖아요. 뭐 기업이 그 수많은 고객 중에 그 사람이 돈을 미리 내는 걸 선호해서 그걸 기다리고 있다거나 이런 게 아니니까. 근데 이런 심보가 개인과 개인 간의 거래, 그러니까 막 친구가 돈을 빌려주거나 혹은 밥값을 계산하는데 한참 미뤘다가 진짜 몇 번은 말해야지 주고 이러면 약간 빌려준 사람이 무슨 죄인이 된 것 같잖아요. 그러니까 이런 건 진짜 좀 별로 안 좋은 습관인 것 같은데 잘 모르겠어요. 어떤 사람들은 아, 뭐 그런 걸 신경 쓰냐, 안 믿냐? 당연히 줄 건데 좀 느긋하게 기다려라. 그거 푼돈 떼먹을까 봐? 막 이런 얘기 하잖아요. 그래서 막 기다리는 사람 쪼잔하게 만들고 그런 사람이랑 엮이면 저는 그냥 아, 그래, 성격의 차이지. 근데 그 사람이 그렇게 나한테 말하는데 나도 그걸 굳이 참아줄 필요는 없잖아요. 그 사람도 이해를 안 해주고 자기한테 맞추라는 거잖아요. 그래서 만나게 될 때는 그 사람 보고 결제하라고 하고 내가 보내준다. 이렇게 해서 그 자리에서 바로 보내는 게 제일 맞고, 근데 그것조차 싫어하면 그러니까 무조건 나한테 결제하라고 하고 자기가 보내준다. 빨리 보내주기도 싫고 그 모임 같은 거에서 총무 역할하는 것도 싫은 거예요. 그러니까 왜냐면 결제하고 이렇게 물어야 되니까 보내달라고. 그냥 그런 사람이랑은 웬만하면 안 보게 되는 것 같아요. 그 돈 문제를 좀 더럽게 하는 사람은 솔직히 다른 것도 좀 믿음이 안 가더라고요. 어쩌다 이 얘기까지 왔죠? 새로운 사람 만날 때 솔직히 이것도 되게 스트레스예요. 그러니까 내가 밥을 사주고 싶을 정도로는 그렇게는 아닌 사람과 결제할 때, 그러니까 한국은 모르겠는데 호주는 약간 좀 캐주얼한 식당에서는 각자 결제해도 되는데 웬만해서는 돈을 나누는 거를 안 받아주더라고요. 그래서 개인이 이렇게 해결을 해야 되는데 새로운 사람은 잘 모르잖아요. 그래서 제발 각자 결제하는 곳으로 가자 이런 <laughs> 생각을 하고, 어, 아니면 처음 만남에서 벌써 그렇게 이런 게 되게 쉽게 쉽게 잘 되는 사람이 있어요. 그러니까 되게 깔끔하게 보내주고, 전 직장 동료들이나 이런 사람들 중에 지금까지 연락하고 가끔 보는 친구들은 다 그게 굉장히 깔끔해요. 그 공통점을 보면. 왜 이 얘기가 나왔지 생각해보니까 최근에 제가 새로운, 그러니까 새로운은 아니죠. 원래 같이 일했던 동료긴 한데 처음으로 같이 밥을 먹은 거예요. 아, 근데 역시나 이제 뿜빠이? <laughs> 이렇게 스플릿이 안 되는 곳이어서 제가 바로 보내준다고, 혹시 모르니까 저는 무조건 바로 보내는 성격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자신 있게 그 사람한테 먼저 결제를 해달라고 부탁을 하고 제가 바로 보냈어요. 호주에는 Pay ID라는 게 있는데 이제 전화번호나 이메일 주소를 계좌번호 대신 등록하는 건데 그걸로 보냈어요. 원래 그거를 개인이 등록을 해놓지 않으면 안 뜨거든요. 근데 그 사람이 등록을 해놓은 거예요. 자기도 있구나, 그리로 보내, 이렇게 해서 보냈는데 돈을 못 받았다는 거예요. 진짜 환장하겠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그거를 제가 그래서 다른 계좌로 먼저 또 보내주고 전 두 배를 낸 거죠. 그걸 제 스스로 해결을 해야 되는데 나중에 또 은행에서 연락 온 게 그 사람이 돈을 반환하는 거를 거절을 했대요. 동료잖아요. 그럼 미치겠는 거예요. 아, 이 사람한테 또 연락해야 되나, 그 밥값 때문에. 사실 엄청나게 큰 돈은 아닌데 그냥 한 2, 3만 원? 진짜 그걸로 몇 주를 기다리고 그 동료랑 얘기하고 은행이랑 전화하고 진짜 잔잔하게 계속 스트레스를 받고 있었는데 그러니까 이 동료가 저한테 보내준대요. 그래서 보내줬다? 그거를? 보내줬어요. 다시. 그래서 아, 다행이다 이렇게 생각했는데 얘가 해결한다고. 근데 또 연락이 와서 내가 그 반환 신청을 또 하는 수밖에 없다고 자기한테 돈을 다시 보내래요. 아, 진짜 됐고 더 이상은 진짜 난 그냥 2, 3만 원을 차라리 버리련다. 그래서 다시 보내주고, 그러니까 두 배로 낸 거죠, 다시. 솔직히 동료가 되게, 그러니까 뭐 누구의 엄청난 잘못은 아니잖아요, 아직까지는. 얘가 뭐 그걸로 사기칠 성격도 아니고 그런 건 아는데 그냥 되게 스트레스를 받더라고요. 그래서 아, 이런 게 안 되는 사람과 연락을 하는 게 되게 피곤하다. 정말 귀찮다. 어떻게 자기 페이 아이디로 이렇게 피곤한 일이 벌어질 수가 있는 거지? 진짜 이런 생각까지 들고 되게 마음이 불편했어요. 근데 동료가 또 연락이 오더니 아, 미안하다. 예전에 다른 은행에다가 페이 아이디를 설정했는데 돈이 그리로 가 있더라. 나는 그 통장 안 쓰는데 만든 지 완전히 까먹고 있었네 이러면서. 그쵸, 실수죠. 그래서 다행이다 하고 끝났는데 처음으로 이런 일을 겪어보니까 진짜 너무 피곤하더라고요. 좀 잔인한 말이지만 어떻게 보면 내가 쓰는 거, 내가 사람들과 교류하면서 살아가야 될 때 쓰는 걸 정리를 안 한 거잖아요. 그러니까 그 정리를 안 함으로써 이런 일이 생기고 나한테까지 피곤함을 유발하고, 아 진짜 자기 관리를 잘하고 정리를 잘해야 되는 게 나를 위해서만이 아니라 결국에는 어떻게든 남에게도 정리를 안 하면 피해가 간다, 이런 생각이 또 들더라고요. 오늘도 어디 안 쓰는데 가만히 있는 게 없는지 한번 정리를 해보는 그런 하루를 보내려고 해요. 한 번뿐인 삶, 행복하고 편안하게 사셨으면 좋겠어요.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